올해 최고의 가성비 모니터 구매 가이드, 놓치면 후회합니다. 비싼 모니터를 샀는데 게임 화면이 끊기거나 색감이 이상해서 후회한 적 있으시죠? 오늘은 게이밍 모니터로 성능 좋고 가성비 뛰어난 제품들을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모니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. 해상도, 패널 종류, 주사율, 응답 속도 등인데요. 이 용어들이 낯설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모두 고려한 모니터로 추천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할 가성비 모니터는 엠에스아이 지이백사십일입니다. 가격은 약 이십만 원대입니다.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과 아이피에스 패널로 색감도 좋고 움직임이 부드럽습니다. 게임용으로는 최적의 선택이죠. 두 번째로 게임 팬들을 위한 엘지 울트라기어 이십칠 제엔 칠백오십입니다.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이십칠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로 빠른 반응이 중요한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가격은 약 사십만 원대예요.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삼성 오디세이 지파이브입니다. 삼십이 인치 커브드 디자인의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과 영화 모두의 최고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. 가격은 약 삼십오만 원대입니다. 네 번째는 DELL 울트라샤프 유이칠이공큐입니다. 포케이 울트라 에이치디 해상도와 뛰어난 색 재현력으로 그래픽 디자이너나 영상 편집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가격은 약 육십만 원대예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ASUS TUF Gaming 브이지 이십칠 에이큐입니다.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오버클럭 시 이백육십 헤르츠 주사율까지 지원해 게임과 작업 모두에 적합한 올라운드 모니터입니다. 가격은 약 오십만 원대예요. 어떤 모니터를 선택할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? 여러분의 사용 목적과 예산에 맞게 가장 적합한 모니터를 선택하세요. 더 많은 가성비 제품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